음악으로 소통하는 30분, DKBS 제작진이 엄선한 추천곡들로 빈틈없이 꽉꽉 채워진 playlist를 만나다. 밤투데이.
Driving through the sky
지친 하루의 끝, 학우 여러분은 어떤 노래를 들으시나요?
and it's so dark in fly to
저는 집으로 가면서 매일 듣는 노래들이 있습니다. 들으면서 생각에 빠지기도 하고 또는 힘을 얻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playlist는 바로 힘들었던 하루의 끝의 노래들입니다. 어때요? 기대되시나요? 그러면 오늘의 밤투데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버튼 꾹!
Now everybody's gone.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에 우리는 진심을 다해 애를 쓰곤 합니다. 그러나 그런 관계 속에서 상처받아 아파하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받지 않으려고 하다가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기도 하죠. 어른이 된 후에도 변함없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아이처럼 서툴고 어설프기도 합니다. 그래도 어릴 때와 달리 어른답다는 점은 눈물을 잘 참는 것, 그리고 감정을 숨기고 있는 것 아닐까요? 몸은 어른이 되었지만 어쩌면 영원히 아이일지도 모르는 우리들. 그런 이야기를 담은 새벽 공방의 어른이 마저 듣고 오겠습니다.
숨을 크게 쉬어봐요.
가슴이 답답할 때 친한 친구의 따뜻한 위로보다 깊은 한숨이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 한숨에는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죠. 나 자신에 대한 반성과 후회, 또는 타인에 대한 실망과 분노 등등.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비밀스러운 감정들이 한숨을 통해 조심스럽게 나오곤 합니다. 만약 학우 여러분들도 가슴이 답답하시다면 양쪽 가슴이 저려오게, 아니 조금은 아플 때까지 크게 한숨을 쉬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이 아이의 한숨 마저 듣고 오겠습니다.
키 큰 전봇대 조명 아래 나 혼자 집에 돌아가.
어느 날, 어느 순간, 그냥 내 자신이 싫어지는 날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누군가의 친절함이나 따뜻함이 오히려 나를 비참하게 만들기도 하죠. 그냥 내가 너무나도 한심해서 집에 가기도 싫은 날. 그런 순간에 저는 혼자서 이어폰을 꽂고 노래를 들으며 생각에 잠겨봅니다. 내가 왜 한심했는지 후회하고 있는지 등. 계속 생각을 하다가 보면 결국 별거 아닌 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렇듯 학우 여러분들 중에 자신이 한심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아이유의 싫은 날 마저 들으시면서 생각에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아침은 오고
집으로 가는 길 이어폰을 끼고 버스 창가를 바라보다가 문득 외로움이 찾아오는 때가 있습니다.
또다시 시작된 하루,
이 세상에 혼자 있는 듯한 기분.
오늘도 잘할 수 있다
저는 이때 조용히 사색에 빠져 그날의 고민들과 관계의 문제로 인해 생긴 피로들을 풀곤 하는데요.
나에게 다짐을 하네.
마치 배터리를 충전하듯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기 위해 외로움을 충전하죠.
생각대로 되지 않고
학우 여러분들도 전윤성의 밤의 노래 들으시면서 조용히 외로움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반복된 실수들 속에.
달력에 빼곡히 적힌 해야 할 일들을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하고 싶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들. 썩 내키지는 않지만 그 일들을 하면서 하루를 보내던 중 문득 겁이 납니다. 내일도 다음 달도 똑같이 반복되는 삶일 것 같다는 두려움. 그 두려움을 하고 여러분들도 느끼셨다면 빼곡히 적혀있는 달력은 엎어두고 밀리그램의 Moonlight 들으시면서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나는 매일 똑같은 밥을 먹는 것도 아니고
수많은 사람들 속 하루 일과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바라던 바라지 않았던 나만의 시간이 찾아오죠.
나는 매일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쩌면 오늘이 특별한 날일 수도 있는데 나는 왜 또 이리 외로운지.
사람들 사이에서 쓰고 있었던 웃는 모양의 가면을 벗어던지고 오로지 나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 우울하신가요?
가끔 만나는 사람들이 내게 이런 말을 해.
지치셨나요? 그렇다면 치즈의 퇴근 시간 들으시면서 힘들었던 오늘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얼굴이 많이 좋아졌네, 무슨 좋은 일 있니?
여러분의 마음이 한결 편해지도록.
누가 내 맘을 위로할까?
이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익숙해진 줄 알았는데 또다시 절망에 빠져 계신가요? 그럴 땐 내 편이 되어줄 누군가가 필요하죠. 내 마음을 알아주고 괜찮다 말해주고 내 목소리를 기억해줄 한 사람. 만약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면 커피소년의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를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젠 괜찮다 했었는.
정말로 지쳤을 땐 그냥 푹 자는 게 최고죠. 지치고 힘든 밤 너무 답답하고 짜증날 때 방문을 닫고 핸드폰도 끄고 조용히 잠에 들려고 노력합니다. 아침에 깨면 조금은 나아진 기분이 되길 바라면서 말이죠. 학우 여러분들도 그냥 잠에 빠지고 싶다면 공기남의 잠을 청한다를 들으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플레이리스트는 어떠셨나요? 학우 여러분의 지친 하루가 조금은 편안해졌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밤투데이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안녕.
Driving through the sky, and it's so dark in.